왜냐면 저희 맨날 처음에 오픈했을 때 이렇게 비싸서 옷을 누가 사냐, <laughs> 누가 작업복으로 이런 거를 입겠냐, 브랜드 옷을 입겠냐 하셔가지고
네. 네. 초반에 뭐라고요?
초반에 조거 때문에 진짜 욕 많이 먹었어요.
네.
무슨 워크웨어가 무슨 조거 팬츠냐, 조거 팬츠가 무슨 워크웨어냐, 작업복이냐 이러면서 엄청 욕하셨어요.
왜요? 안전 툴플레이어입니다. 오늘은 볼디스트가 하남 스타필드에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고 해서 지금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뭐 구매하면 이벤트도 하고 SNS 행사도 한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제일 불만스러웠던 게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옷을 사야 되는데 매장이 없으니까 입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옷도 구경도 해보고 한번 입어보기도 하고 평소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 한번 질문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볼디스트 바지 만들기까지의 과정. 116개의 조각, 7종류의 기계로 280단계, 25명의 전문가의 손길. 야, 무슨 바지를 만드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쪼개진 모습이 신기하긴 하네요. 일단 저거 뭐냐 이거 지금 볼디스크랑 보쉬랑 콜라보한 것 같은데, 와우. 야, 모자도 있고. 야, 이거 너무 퀄리티 좋게 만들어준 거 아닌가 싶은데, 보쉬 좋아하시는 분들은 콜라보된 제품을 보시면 반가워하지 않을까 싶네요. 행사하는 것들 지금 보시면 아라미드, 미케닉 라인으로 두 개로 나눈 모습이에요. 일단 매장에 힘을 엄청 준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 보시면 와우. <laughs> 야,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작업복보다는 약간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옷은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 이거 아라미드 재질 까칠까칠한 느낌. 와우. 그리고 이 옷이 굉장히 잘 팔렸던 옷 중에 하나예요. 확실히 이렇게 조명빨이 있어서 그런지 이쁘긴 하네요. 이쪽 라인을 보게 되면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 옷이 되게 두툼합니다. 겨울용 같아요. 그래서 입구도 맞고. 이거 뭐냐? 뒤가 뚫렸네? 되게 신기하네. <laughs> 옷을 뒤를 뚫어놨습니다. 이거 야상, 이 야상 느낌의 옷. 뒤에도 색깔별로. 요것도 이쁘네. 뭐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그럼 여쭤볼게요. 오늘 2일차잖아요.
네. 저희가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아침부터 뭐 오픈하자마자 막 오셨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입고 계신 점퍼랑 그다음에 바지 특히나 이제 어제 많이 보셨거든요.
네. 어떤 바지요?
워커 조거 바지.
아, 그거 많이 팔렸어요?
어제 진짜 많이 오셨어요.
근데 지금 입고 계신 옷은 그것도 팔렸나요?
네. 아, 이거는 어제 진짜 수량 준비한 수량 거의 다 나갔고요.
이게 다 나갔다고요?
네, 네.
얼마죠?
금액은 33만 9천 원.
아, 근데 다 팔렸어요?
다 팔렸어요.
다 팔렸다.
<laughs>
아까 보니까 티셔츠도 많이 팔린 것 같은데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요.
네네네. 아무래도 지금 이제 안에 이너로 입으실 거를 많이 찾으시는데 내구성도 좋고 원단도 굉장히 좋은 요 티셔츠도 많이 나갔거든요.
네. 이게 사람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구매자분들은 뭐라고 해요? 이게 만져보면?
만져보면 그냥 색깔별로 달라고 하세요. 이거는 만져보시고 티 많이 입어보시잖아요.
<laughs> 우리 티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 이렇게 목 같은 거.
네, 시보리나 여기 소매라든지 원단감은 만져보시면 뭐 티는 뭐 한두 번 사시는 게 아니니까.
예. 네. 아, 그러니까 옷 좀 알고 좀 여유 되시는 분들은 아예 깔별로 다 사는 사례가 있었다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는 유난히 색깔별로 있으면 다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일단 아라미드 라인, 예. 벨트도 깔맞춤을 했고, 여기 앞치마, 예, 아라미드 앞치마 내구성이 굉장히 좋죠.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요거 자켓, <laughs> 이게 굉장히 호응이 많아서 메인으로 걸어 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라미드 조끼, 예. 아라미드 색감 자체가 조금 캠핑 레저 하시는 분들이 되게 관심 있을 만한 색감인 것 같아요. 하루 판매하셨는데 인기가 제일 많은 라인 중에 하나라고 해요. 이 색감 자체가 일반적인 소비자분들한테 많이 어필이 된 것 같아요. 항상 이런 것들이 있죠. 이게 여기 무릎 패드에 들어가서 무릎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안전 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독특해요. 일단은 왔으니까 제가 옷을 몇 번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예, 평소에 입어보지 못해서 답답했는데 제가 한번 좀 인기 있는 걸로 한번 몇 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사이즈가 없어서 100 사이즈를 입었는데요. 이런 느낌? 야, 이거 색감 미쳤다. <laughs> 이거 진짜 레저 하시는 분들 환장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지 않는 모자, 예, 사이즈가 안 맞네요. <clears throat> 일단 미케닉 라인 중에 자켓이에요. 일단 사이즈가 없어서 100 사이즈를 입었는데, 와우, 아, 옷이 깔끔하긴 하다. 이 부분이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특이했던 게 이 소매 보이세요? 이 소매가 <laughs> 반은 밴드로 되어 있고 반은 이렇게 덧대 있는데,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는 미케닉 라인이라고 하긴 하는데 바이크 타시는 분들, <laughs> 예, 바이크 타시는 분들 입으셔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미케닉 바지를 입고 있는데 상의랑 이제 깔맞춤, 여기 검정 색깔 라인이랑 이 바지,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거 같은 것도 지금 사이즈가 없어 갖고 지금 100을 입었는데 내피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누빔 느낌 들어가죠. 예, 옷이 상당히 가볍고 괜찮아요. 그리고 나중에 겨울에 잠바 안에 입는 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렉트로마트 앞에 이 매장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우리가 평소에 궁금했던 점 있잖아요. 볼디스트 뭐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걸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우.
네.
제가 평소에 궁금한 점이 많고 다른 분들도 궁금한 점이 많아요.
네.
왜 가격이 이렇게 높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솔직하게 기존에 작업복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데가 없었기 때문에 그 가격이라는 게 정립이 안 돼 있었고, 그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 자체가 작업복이 그렇게 이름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살 이유도 없었고, 어차피 굴리고 찢어지는 거 비싼 거 살 이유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이제 볼디스트가 나오긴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laughs>
아니, 저도 그냥 사실 시장이 형성이 제대로 안 돼 있었잖아요. 그냥 작업복 하면 막 입던 옷 막 입고 막 이렇게.
예, 예.
저희 옷이 일반 작업복보다 확실히 비싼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이 현재 소비자들의 이 마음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이제 가성비가 안 되면 가심비라도 될 수 있을지 막 엄청 노력하는데요.
네. 네. 네.
사실 저는 좀 더 가격을 내렸으면 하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laughs> 네.
그래, 좋은 건 알겠다. 그럼 고가 라인 있으면 뭐 중급 라인, 뭐 하급 라인 이런 거를 하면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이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우리 툴플님도 그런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가 냉장고 팬츠랑 비슷한 걸 내면서 좀 단가를 좀 내렸었던 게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완전 완판이 됐었거든요.
아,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게 소비자의 목소리가 확실히 이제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서 다음부터 이런 좀 약간 저가, 중가, 고가 이렇게 좀 나눠서 나와요. 그래서 좀 더 합리적인 제품들도 좀 더 나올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팝업 스토어긴 한데 좌측에는 아라미드, 우측에는 메카닉이라고 써놨어요.
네. 네.
내년에는 지금 이런 라인업들이 더 추후에 나올 예정인가요?
네, 사실 워커들이요, 막 너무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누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이제 올라운드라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입고 어떤 아주 특화된 것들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면 이렇게 메카닉 팬츠 보면 여기 이렇게 버클이 있으면 차 다 긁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특화된 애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빌더 베스트하고 빌더 팬츠가 나와요.
그쵸.
그래서 저희한테 맨날 내구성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코듀라 1000데니아 넣어가지고 저희가 좀 굉장히 이제 강한 베스트랑 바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내년 봄이나 아니면 올해 말 나올 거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너무 약간 목수 쪽으로 이렇게 치우치는 게 아니냐는 생각이 없지 않아 들긴 해요.
네. 네네. 그러신 것 같아요.
왜냐면 수많은 직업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옷을 목수만을 위한 옷은 사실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정말 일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입을 수 있는 올라운드 옷이 훨씬 많은데, 그러니까 저희가 어쨌든 광고를 해야 되잖아요. 광고라는 거는 사실 특정한 어떤 사람들한테 딱 보여주게 타겟팅을 해야 되는데, 사실 목수님들이 굉장히 이런 이미지적으로 인스타라든지 이런 SNS에 굉장히 좀 이미지를 잘 해놓으셔서 저희가 좀 그런 모습을 좀 많이 차용을 한 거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겨울이잖아요.
네. 네.
한겨울이에요, 이제.
네.
예. 한겨울 옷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내년을 기대해야 되는 건지, 솔직히 이제 겨울이 오는데 좀 그런 부분이 없지
네.
이거 얘기해도 되나? 네.
추워요. 추워요, 이제.
아, 그러니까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베트남이랑 난리가 나가지고요. 저희 진짜 아침 저녁으로 막 진짜 공장하고 통화하고 있는데 계속 좀 나와요.
진짜요?
그래서 지금 하나만 좀 걸어놨고, 아, 겨울바지 하나 나온 지 얼마 만에 완전 다 완판돼가지고요.
언제 나왔어요?
지금 며칠 전에 나왔는데 며칠 만에, 아니에요.
한 10개 판 거 아니에요?
조금 수량을 좀 받아놓고 했는데 그게 나오자마자 베스트로, 제일 베스트가 돼가지고요.
<laughs> 10개 판 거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예약 물량 또 들어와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금 나온 거, 그거 빼놓고는 이번 연도는 없는 거죠?
아니, 더 나온다니까요.
겨울옷이요?
<laughs> 그럼요. 계속 나와요.
지금 겨울인데?
<laughs> 계속 나오는데, 아, 그러니까 겨울이 다 지나가기 전에 나와야 되는데. 네.
아까 신발 봤는데 이거 언제 출시해요?
네. 이거 지금 저희 한 2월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필드 테스터를 모집했어요.
2월이요?
그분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듣고 또 이거를 어떤 식으로 좀 바꿔야 될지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이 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오일에도 미끄럼짐 방지라든지 미끄러지지 않게 막 작업하시다 막 뭐 차시고 하면 미끄러지면 큰일 나거든요. 네.
죄송한데 이거 리복 아니에요?
<laughs> 볼디스트 세모예요. 아, 리복 같다.
아니, 리복, 진짜 리복.
아, 리복 같다. 나도 지금 처음 알았어.
아니, 이거 어떻게 리복이잖아요.
아니, 이거 접지 강화하는 조각들입니다.
이거 뭐, 이건 좀 변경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궁금해. 가죽은 뭐 어떤 가죽 쓴 거예요?
오일 누벅 혹시 아세요? 오일 누벅이라고요.
누벅?
이런 신발 만드는 거에서 최상급이에요.
완전 제작.
검색해 보시면 아세요.
아, 오일 누벅.
네, 오일 누벅.
그러니까 최상급 썼다.
네, 아, 네, 최상급이죠.
그러니까 최상급 라인 중에 하나다.
<laughs> 네, 네, 이게 방수도 좀 되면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멋스러워져요.
아, 그 가죽의 특유의 그 노후됐을 때 그 느낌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은 여기 뒤에를 좀 잘 잡아주는 부분이라든지 저희가 여기 이 부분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높지만 보시면 약간 이렇게 위는 높고 밑에는 낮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높은 한 6인치 부츠인데 실제로는 5.5 이 정도의 착용감이에요. 그래서 뒤에가 되게 편하고.
발 높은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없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네네네. 지금 색깔이 약간 좀 달라지긴 할 건데요. 이렇게 조금 낮은, 그래서 겉에서 볼 때는 5인치인데 사실 한 4.5인치 정도 느끼면서 진짜 편해요. 요거는 이렇게 내구성 좋은 직물 많이 사용해서 되게 통기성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지금 보면 볼디스트가 손 세탁을 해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손 세탁을 해야 돼요, 요즘 시대에?
아,
<laughs> 그쵸?
그러게요. 작업복인데, 그쵸?
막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케어라벨에 보면 손세탁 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워커분들이 작업복인데 이건 작업복도 아니다.
네.
무슨 손세탁을 하라고 워크웨어의 워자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어허.
손세탁을 하셨을 때 옷을 변형 없이 가장 오랫동안 입을 수 있다 해서 손세탁을 붙여놓은 거고요.
네.
기계 세탁하셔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소비자분들이 이 건조기에 돌린 다음에 건조기에 돌렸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 이런 몇 분이 계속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근데 건조기 돌리는 거는 이제 나중에 좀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이 문제될 수 있어서 그거는 좀 추천하지 않지만 어쨌든 세탁은 전혀 문제 없고요. 그냥 하여간 옷 변형 없이 진짜 천년만년 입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laughs> 아, 근데 우리 옷 진짜 잘 안 상하긴 하는데.
천년만년이? 그렇게 입을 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혼나요. 그럼 천년만년 얘기하면 백년도 혼나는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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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 편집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빵 뚫렸어요.
네. 네.
옷이 되게 두꺼워요.
네.
그러면 겨울에 춥겠죠?
네.
근데 왜 뚫어놨어요? <laughs>
이게요. <laughs> 이게 예, 뭐냐면 이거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설명 안 해도 그 선압 안전고리라고 해가지고 고소 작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예.
X반도 해가지고 이게 등에서 나와서 딱 걸어놓는 거 아시죠?
예, 안전고리. 건설 현장에서 써야 돼요.
예. 예, 맞아요. 법적으로 꼭 써야 되는데 겨울에 이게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꺼운 점퍼 이렇게 입으면 여기다가 X반도 차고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그럼 실내에 잠깐 들어간다. 그러면 X반도 다 벗고 그다음에 옷 다시 벗었다가 또 나가려면 다시 입고 막 이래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X반도를 옷 안쪽에 입으시고 이 이상한 이 구멍에서 이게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러면 그냥 X반도 안 풀르고 외투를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이번에 특별하게 다른 데는 없는 걸로 해가지고 좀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날에 옷이 좀 팔렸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일반 분들이 분명히 많이 사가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반 분들도 많이 오셨지만 진짜 작업하시는 분들, 어저께 목수분들, 설비하시는 분들, 시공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저희 옷에 관심이 좀 있으셨던 분도 있으시고, 예, 그다음에 여기 지나가시다가 나 여기 일하는데 하면서 오신 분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게 진짜 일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많으시고 그분들이 많이 사가셨어요.
네. 네. 평소에, 예. 근데 중요한 거 와도 옷을 못 산다며요.
네. 왜요?
다 팔려갖고 이제 수량을 못 맞춘다고.
그래서 제가 어저께 <laughs> 우리 물리에서 빨리 출고하라고 난리 쳤습니다.
아니 물건이 안 팔릴 줄 알고 안 갖고 온 거 아닌가 싶어서.
아니, 여기가 적재 장소가 좀 너무 적어가지고요.
변명인데.
<laughs> 그래서 굉장히 조금 놔뒀는데, 굉장히 조금은 아니고 적당히 놔뒀는데,
아, 이 정도까지는 호응이 있을지 몰라서 적당히 갖다 놨는데 의외로 하루 만에 동이 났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예, 왜냐면 저희 맨날 처음에 오픈했을 때 이렇게 비싸서 옷을 누가 사냐, <laughs> 누가 작업복으로 이런 거를 입겠냐, 브랜드 옷을 입겠냐 하셔가지고 좀 되게 위축돼 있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어저께 해보니까 확실히 소비자가 이런 마음이 되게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구경하러 갈게요.
네. 네, 자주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주 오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잠깐 방문해서 한번 둘러봤는데 평일에도 너무 호응이 좋아가지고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평소에 관심 있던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여쭤보시고 입어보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2주 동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주 주말까지 한다고 하니까 가족분들이랑 오셔서 쇼핑도 하시고 볼디스트 매장도 방문하셔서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을 여쭤보긴 했는데 어떻게 만족하셨는지 싶긴 하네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매장 영상 남기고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